안녕하십니까. 뉴스비전이의 김예슬입니다. 현지 시간 십일 일 미국이 북한의 미사일 문제를 논의하기 위해 소집한 유엔 안전보장이사회 회의가 열렸습니다. 미국은 회의에서 북한에 유연할 준비가 돼 있다고 강조하면서도 추가 도발을 해선 안 된다고 강조했습니다. 이날 회의는 안보리 차원의 공동성명 없이 마무리됐지만 그동안 북한 비판에 신중한 태도를 보였던 미국이 직접 소집한 회의여서 더욱 관심이 쏠리고 있습니다. 로이터 통신에 따르면 켈리 크래프트 유엔 주재 미국 대사는 우리는 유연할 준비가 되어 있으며 북한은 우리와 함께하는 또 어렵지만 담대한 결정을 내려야 한다고 말했습니다. 크래프트 대사는 이와 함께 북한의 대륙간 탄도미사일 발사 등 추가 도발 가능성에 대해서는 엄중하게 경고했습니다. 한편 북한의 우방인 중국과 러시아는 이번 안보리, 안보리 회의에서 대북 제재를 먼저 완화해야 한다는 기존 입장을 고수했습니다. 북한이 핵실험장 폐기와 또 대륙간 탄도미사일 발사 중단의 조치를 취한 만큼 대북 제재 완화가 우선적으로 이루어져야 한다고 주장했습니다. 외교가에서는 북측이 이날 회의에 대해 어떤 반응을 보일지에 따라 북미 관계 돌파구가 마련될지 확인할 수 있을 것으로 예상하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뉴스비전이의 김예슬이었습니다.